안녕하세요. K five 이 점 영 시그니처 모델 제가 지금 시운전 나왔습니다. 이제 고속도로에서 일부러 시운전을 하고 있고요. 배기량이 천육백 씨씨인데 힘이 딸린다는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터보가 접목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이 점 영 배기량하고 하등 어, 뭐 출력이 딸린다거나 힘이 부족하다거나 그런 느낌은 주행 중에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차는 굉장히 부드럽고 힘있다 어, 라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제가 지금 이건 시운전을 한 이틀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 서행상 요철 같은 데도 좀 많이 지나다녀 봤습니다. 근데 하부에서 올라오는 잡소리, 어, 이상한 덜거덕거리는 소리, 어, 이런 부분 전혀 없었고요. 차에서 올라오는 노면 소음 소리 이런 부분도 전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핸들 쏠림 뭐 이런 부분 없고요. 어, 미션 같은 경우에는 어, 속도가 올라가면서 아무래도 이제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계속 올라가겠죠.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어, 이렇게 살짝 그 변속이 된다라는 느낌을 일반적인 차들에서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나온 K five 신형 같은 경우에는 그런 느낌을 아예 받을 수가 없어요. 그만큼 부드럽다는 얘기예요. 자연스럽다는 얘기고. 이게 일 단에서 이 단으로 변속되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 정도로 차가 정말 잘 나왔다, 이렇게 평하고 싶고요. 와, 이번에 진짜 기술력 기아에서 진짜 아, 너무 케이 파이브를 잘 뽑아냈구나, 너무 완벽하게 만들어냈구나, 어, 이런 느낌이 드네요. 어, 이 차 같은 경우는 많은 옵션이 지금 풍부하게 내장되어 있습니다. 일단 운행할 때 안전장치로 측후방 감지 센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드 미러에 저렇게 차가 오고 있잖아요. 근처까지 오면 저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어, 방향 지시등을 하지 않고 차선을 변경하려고 하면 경고음과 함께 핸들이 제자리로 다시, 어, 내 의지하고 상관없이 제자리로 다시 돌아오려는 그런 힘을 인위적으로 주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졸음운전 하다가도 사고가 안 날 수 있게, 장거리 주행할 때 smart cruise control이라고 해서, 예, 이걸 설정해서 여기 차 그림 보이시죠? 요거를 설정해서 타면 앞차와 차간 거리를 유지하면서 자동으로 혼자 갈 수 있게, 예, 속도가 지금 얼마인지 계기판을 시야를 내릴 필요 없이, 예, 유리창 전면을 바라보면서 바로 그냥 다 한눈에 볼 수 있게, 예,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이 있고, 모니터링 팩이라 해서 제가 좌측으로 차선 이탈을 하려고 할 때 계기판 보시면 계기판에서 좌측 방향 지시등을 켜면 보이시죠? 예, 카메라로 바뀌는 거. 후측방이 카메라로 연동돼서 후측방에 차가 있는지 없는지가 그냥 보이는 거예요, 계기판상에. 예. 그리고 우측도 마찬가지. 이걸 보고 사각지대까지 잡아서 차가 없는 걸 보고 차선 변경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차선 변경 방금 했습니다. 이런 풍부한 옵션이 있으면서 차량의 그 승차감 자체가 굉장히 우수한 요런 게, 아, 저는 이 차량은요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너무 진짜 차다운 차를 타는 것 같은 느낌? 좀 전에 제가 백 킬로미터도 넘어보고 속도를, 어, 백이십 킬로미터도 넘어보고 했는데 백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할 때 속도감은 내 몸에 나한테 전달되는 속도감은 진짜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느껴져요. 그게 기술력이죠, 기술력. 예. 백오십 킬로미터의 속도를 내더라도 나한테 느껴지는 그 속도감은 한 백 킬로미터 정도로밖에 안 느껴집니다. 그게 기술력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대형차를 선호를 하죠. 전체적으로 한번 차가 어떤 상태인지 한번 볼게요. 전반적으로 차 정말 깨끗합니다. 썬팅이 반사 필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면, 측면, 후면까지 전부 다 썬팅한 거하고 휠하고도 어울려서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도 스포티해 보이기도 하고, 어, 세련돼 보이기도 하고, 외관에 흠집이나 스크래치, 예, 이런 부분들은 전혀 일절 없습니다. 거의 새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타이어 트레드도 거의 새 거죠. 그리고 휠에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트렁크도 아주 깨끗하고요. 굉장히 넓어요. 실내 상태도 한번 보겠습니다. 시트는 살짝 베이지 느낌이 있는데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어울리고, 어, 발판, 예, 매트 발판도, 어, 코일 매트로, 어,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자, 그 저희가 성능 거-, 검사를 받았는데요. 어, 성능상, 어, 앞 운전석 앞 도어 그리고 뒷 도어, 예, 이 부분이 교체가 됐습니다. 찌그러짐이 있어서, 어, 교체가 됐고요. 지금 골격상 충격이나 데미지는 전혀 없었기 때문에 단순 교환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교체된 그 도어 같은 경우에도 아주 깔끔하게 잘 수리가 됐습니다. 잘 수리가 돼서 그냥 어디, 어디가 교체됐는데 라고 생각할 정도로 깜쪽같이 지금 수리가 완벽하게 잘 이루어진 것 같네요. 그리고 도장면도 교체되지 않는 부분하고 이색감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으로 지금 보입니다. 예. 이 차는 저희가 직접 매입해온 실매물입니다. 실매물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믿고 오셔도 전혀 후회되는 일이 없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 차를 사가시는 분 같은 경우는 저는 굉장히 행운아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자, 그 K five 시그니처 차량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감사합니다.